씨네티비 씨네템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씨네 뷰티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잔. 네, 오늘은 뷰셀리온이라는 마시는 콜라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도 콜라겐을 어, 마셔본 적이 거의 없는데요. 음, 이번에 이제 마흔이 됐어요. 네, 벌써 팔십일 년생이고 애를 셋 낳다 보니까 어, 피부가 이제 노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도 아직은 뭐 심각하진 않죠? <laughs> 그래도 이제 관리를 해야 해서 네, 이 콜라겐을 한번 마셔보려고 하는데요. 콜라겐 이 뷰셀리온 음료는 어, 건강식품은 아니고요. 일반 음료입니다. 근데 이, 어, 여러분 콜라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콜라겐을 이것 같은 경우는 열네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해서 총 열네 개, 이 주 동안 먹을 수 있는데 오늘 제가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 근데 콜라겐의 효과가 여러 가지 아시겠지만 네, 일단 보습, 네, 피부 보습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히알루론산이라는 것이, 어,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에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주름, 주름이 이제 늘잖아요. 네, 주름 방지가 좋고, 그 다음에 탄력이 생깁니다. 어, 또 어떤 효과들이 있냐면, 어, 히알루론산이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피부결이 좋아 보여요. 왜냐면 이 피부가 울퉁불퉁해집니다. 근데 그 사이사이를 콜라겐이 채워줘서 이 피부가, 피부 결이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방이 많은 곳 있잖아요. 네, 이런 데 셀룰라이트가 있죠. 근데 셀룰라이트가 지방이 피부를 압박하면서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심하게 보이는 효과를 줄여줍니다. 이 콜라겐은 신기한 게 숨만 쉬고 있어도 콜라겐이 연간 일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사 년, 제가 지금 이제 만 서른아홉인데, 마흔인데 사십사 세가 되면 어, <laughs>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콜라겐이 줄어들기 때문에 콜라겐을, 어, 섭취하거나 마시는 것이 상당히 좋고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콜라겐의 이 함량이 중요한데요. 이 뷰셀리온 같은 경우는 오천이라고 돼 있죠. 네, 콜라겐의 그, 어, 달톤이라고 해서 디에이, 네, 콜라겐은 달톤이라는 그 수치를 사용하는데요. 달톤이 이천 달톤, 천 달톤, 오백 달톤이 있으면 어떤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콜라겐은 오백 달톤이 가장 좋습니다. 어, 적을수록, 왜냐하면 저분자여서 흡수가 잘 된다는 소리인데요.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어, 저도 좀 공부를 해봤어요. 근데 이 콜라겐의 경우는 그 오백 이 지금 뷰셀리온은 오백 달톤이거든요. 오백 달톤인 경우에는, 어, 진짜 이 오천 밀리그램이면 충분히 섭취가 다 됩니다. 저분자로 이 보시면 그렇게 만들었어요. 네. 어떻게 만들었냐면, 어, 저분자 콜라겐으로 어, 만들었고, 일반 콜라겐 같은 경우는 음, 천 달톤인 경우에는 삼천에서 오천 밀리그램을 마셔야 되고, 이천 달톤일 때는 오천에서 만 밀리그램을 마셔야 돼요. 훨씬 많이 마셔야죠. 근데 이거는 오백이기 때문에 사실 천 밀리그램만 마셔도 아마 충분히 섭취가 될 겁니다. 그래서 충분한 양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일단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상당히 이 하루에 하나 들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휴대가 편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은요. 보시면 음, 맛있어요. 약간, 음, 블루베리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피시 콜라겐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맛있습니다. 음, 약간 복숭아 음료 농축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짜잔. 음, 맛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궁금하시잖아요. 네, 가성비를 조금 말씀드리면 제가 링크는 올려드릴 텐데, 보통 콜라겐 같은 경우는 이제 고를 때 함량 체크를, 어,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함유량이 중요한데, 지금 이제 흡수가 빠르고 효과가 좋은데, 이 뷰셀리온은, 어, 보통 일반 콜라겐 음료 같은 경우는 천 밀리그램당 천이백 원 정도를 해요. 근데 이 뷰셀리온은 지금 천 밀리그램당 육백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 삼십 하면 이게 개당 한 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상당히 맛있고, 이렇게 짜잔, 이 중에서 네, 내일은 제가 하루 또 꼽아서, 어, 피부가 제가 십사 일, 이 주 체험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저도 요즘에, 어, 주름도 늘고 그래서 아, 중년의 나이가 <laughs> 돼가고 있는데 한번 이 뷰셀리온으로 콜라겐 맛있게 또 마셔서 건강한, 네, 김신애, 또 피부가 좋아지고 보습 탱탱한, 네, 김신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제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이제 건강음료, 이거는 이제 건강식품은 아니고 일반 음료인데요. 그래도 콜라겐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도 십사 일 먹어보고 또 댓글 남겨드릴게요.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